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대장암과 관련된 또 다른 유전자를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DCC 유전자입니다. 이 유전자는 십팔 번 염색체 긴 팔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른두 개의 엑손을 가지고 있으며 뇌와 폐, 고환에서 많이 발현되며 다른 조직들에서는 미비하게 발현됩니다. 이 유전자는 netrin 원 receptor라는 단백질을 암호화하며 특정 조건에 따라 종양을 억제할 수도 암을 유발할 수도 있는 유전자입니다. 디씨씨는 Deleted in Colorectal Carcinoma의 약칭입니다. 대장암에서 결실되는 이라는 뜻으로 오랜 시간 동안 대장암과 연관이 있다고 알려진 유전자입니다. DCC 유전자로 인해 만들어지는 단백질인 netrin 원 receptor의 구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단백질은 단일 막 관통 수용체로 세 가지 주요 부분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세포 밖에 있는 부분은 세포 표면 밖으로 튀어나와 리간드라고 하는 물질과 결합합니다. 여기서 netrin 원이라는 리간드와 결합하기에 netrin 원 receptor라고 이름 붙여진 것입니다. 리간드와 receptor가 결합하는 것은 마치 자물쇠와 열쇠가 딱 맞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세포막을 통과하는 부분으로 세포막에 수용체가 고정되어 있도록 해줍니다. 마지막 세포 안에 있는 부분은 세포 밖으로부터 받은 신호들을 세포 내부로 전달합니다. 다음으로 이 단백질의 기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netrin 원 receptor는 의존성 수용체입니다. 이는 리간드와 결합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 수용체의 역할이 달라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먼저 netrin 원이라는 리간드와 결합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netrin 원과 결합을 하게 되면 netrin 원 수용체의 세포 안 부분을 통해 신경세포의 축삭의 길이를 연장, 성장시키도록 지시하는 신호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기서 축삭이란 축색, 축색돌기라고도 하며 신경세포의 세포체에서 일정한 두께로 길게 뻗어나온 가지입니다. 보통은 다른 신경세포들과 축삭이 연결되지만 근육세포나 분비세포와도 연결되며 그중 근육세포와 연결될 때에 근육 움직임에 대한 신호들을 전달합니다. 정상적인 경우 각 대뇌 반구로부터의 움직임 신호들은 몸의 반대쪽 방향에 있는 근육들을 조절합니다.
이때 netrin 원과 netrin 원 수용체가 결합하게 되면 각 대뇌 반구로부터 보내는 움직임 신호들을 그 몸의 같은 쪽 방향에 있는 근육으로 신호를 보내게 되는 경로로 축삭이 발달되는 것을 억제합니다. 즉, netrin 원과 netrin 원 수용체가 결합하여 각 대뇌 반구로부터의 움직임 신호들에 의해 몸의 반대쪽 방향에 있는 근육들을 조절하는 경로가 정상적으로 일어나도록 관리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DCC 단백질인 netrin 원 receptor가 netrin 원 ligand와 결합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netrin 원과 결합하지 않은 netrin 원 receptor는 종양 억제 단백질로서 암과 밀접한 관련을 갖게 됩니다. 세포들이 너무 빠르게 또는 조절할 수 없는 경로로 분열, 성장하게 되면 이런 과정들을 netrin 원 receptor가 막습니다. 또한 이 수용체가 netrin 원과 결합하지 않을 때에 세포 사멸을 유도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netrin 원과 결합하게 되면 세포가 오래 남을 수 있도록 유도하는 발암성 단백질로 기능을 합니다. netrin 원에 의해 활성화된 디씨씨는 특정 신호 경로들을 활성화시킵니다. 이 특정 신호 경로들로 인해 암이 활성화되고 종양이 발달되는 것이 촉진됩니다. 이 유전자가 어떻게 되면 대장암으로까지 이어질까요? 대장암에서 일어나는 가장 흔한 유전적 이상은 십팔 번 염색체 긴팔에 위치한 DCC 유전자의 이형 접합체 상실입니다. 여기서 이형 접합체 상실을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사람의 체세포 안의 염색체들은 두 개의 개체, 즉 한 쌍씩 존재하며 각 염색체 쌍을 상동염색체라고 합니다. 이는 같은 염색체 위치에 같은 유전자 정보를 담고 있고 이 유전자 정보를 구성하는 DNA 서열은 서로 거의 일치합니다. 그런데 두 벌의 상동염색체 중 한쪽의 염색체의 DCC 유전자 부분이 어떠한 원인으로 인해 없어지게 되면 이것을 DCC 유전자의 이형접합체 상실이라고 합니다. 이때 DCC 유전자가 소실되는 것은 유전되지 않으며 오직 종양세포에서 발견되어집니다.
따라서 DCC 유전자의 소실로 인해 netrin 원 receptor 단백질이 만들어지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수용체로 인한 세포 사멸은 일어날 수 없게 되어 세포 성장과 세포 분열을 조절할 수 없고 더 나아가 암으로 진행됩니다. 이러한 과정들로 인해 DCC 유전자는 대장암 그리고 다른 암들에 큰 역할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들에서도 여러 종류의 암과 디씨씨가 많은 연관이 있다고 발표되었으나 암이 되는 과정에서 디씨씨가 얼마나 개입되는지 그 개입 과정에 대한 세부적인 것은 밝혀지지 않아 많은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DCC 유전자에 대해 소개해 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